지방에서 생산된 재생에너지를 수도권으로 보내기 위한 송전선로 구축에 주민 반발이 거세지자 전기를 보내기보다 기업이 에너지 생산지로 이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RE100 국가산단을 그 해법으로 추진 중인데 새만금도 대상지에 포함돼 주목받고 있습니다. 유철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방에서 생산된 재생에너지를 수도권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에 공급하기 위해 한국전력이 전북 정읍에서부터 충남 계룡까지 345kV 송전선로 건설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직접적인 피해 우려에 더해 지방이 수도권의 전기 식민지로 전락했다는 정서적 박탈감까지 겹치며 지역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국민의 삶과 위험은 안중에도 없고 오로지 송전탑 선로 건설 사업 추진에만 급급하다 보니 지역 주민 간의 갈등과 분열이 조성되고 화목하게 살던 지역이 서로 의심하고 싸우는 상황.
이재명 정부의 에너지 정책은 지산지소, 즉 생산된 곳에서 소비로 이어지는 전력 체계를 구축해 지금과 같은 장거리 송전을 줄이겠다는 겁니다. 또 이를 위한 중기 계획으로 RE100 국가산단을 지정해 운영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생산된 재생에너지를 수도권으로 옮기려면 송전망이 대대적으로 확충돼야 하는데 이 또한 많은 비용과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국가적 비효율성을 줄여나가기 위해 재생에너지가 풍부한 지역에 첨단 기업을 유치하고
정부는 울산과 전북, 전남, 서해안권을 국가산단 후보지로 검토하고 있는데 김관영 도지사는 최근 대통령과 가진 간담회 자리에서 새만금에 RE100 산단을 지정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다만 RE100 국가산단 유치를 위한 전북도의 보다 적극적인 전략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경쟁 지역인 전남은 지난 2021년 에너지산업국을 신설해 관련 정책을 전담해왔고 최근엔 차세대 전력망 실증사업 대상지로 선정되는 등 한 발 앞서가고 있습니다.
조직 개편 안에서 저희가 올림픽 TF 만든 것처럼 빠르게 에너지 관련 TF 구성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의회랑 행정이 같이 힘을 합쳐서 온 정치권이 뛰어들어서 RE100 산단은 꼭 저희가 유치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한편 정부는 다음 달 안에 RE100 산업단지 및 에너지 신도시 조성과 지원에 관한 특별법 제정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BTV 뉴스 유철미입니다.